하루야, 이리 와. 거 가면 안 돼. 하루, 하루, 하루야, 하루, 하루야, 엄마 이리 와, 얼른. 이리 와, 얼른 와. 떨어져. 빨리 와. 하루, 하루야, 하루야, 하루, 하루, 이리 와. 이리 와, 얼른. 아이고 이뻐. 얼른 와요. 하루, 이리 와 빨리. 옳지 옳지. 이리 와. 거기 가면 안 되고. 임마, 이리 와 얼른. 안 돼, 거기 가면 안 돼. 줘봐, 까마귀, 까마귀 줘봐. 이리 와 빨리 빨리. 옳지 옳지. 어이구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마실 갔다 왔어?